정부 R&D 지원사업 환수처분 취소 심층 분석. 환수처분 취소 제도의 법적 기반. 정부 R&D 지원사업에서 환수처분을 받은 기관이나 연구자는 해당 처분의 적법성을 다툴 수 있는 법적 구제 절차를 활용할 수 있다. 국가연구개발혁신법에 따라 제재처분 및 환수 사전통지를 받은 자는 30일 이내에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행정소송을 통해 처분의 취소를 구할 수 있다. 환수 처분 취소는 연구개발기관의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로 특히 중소기업의 경우 환수금 규모가 기업 존속에 치명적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적극적인 법적 대응이 필요하다. 재검토 요청 및 이의신청 절차. 재검토 요청 제도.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제33조에 따라 제재처분 사전통지를 받은 자는 30일 이내에 재검토 요청 의견을 제출할 수 있다. 재검토 요청은 두 가지 경로로 진행된다. 연구자권익보호위원회를 통한 재검토, 제3자적 입장에서 처분의 적절성을 검토하는 독립적 기관으로 보다 객관적인 판단을 받을 수 있는 경로이다. 소관 중앙행정기관을 통한 재검토, 처분을 내린 기관에서 직접 재검토하는 방식으로 신속한 처리가 가능하지만 객관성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을 수 있다. 재검토 요청서 작성 및 제출. 재검토 요청서에는 다음 내용이 포함되어야 한다. 해당 연구개발 과제의 상세 정보, 제재처분 사전통지 내용, 재검토 요청 의견 및 사유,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서류나 증거물. 제출된 의견에 대해서는 30일 이내에 결정이 이루어지며 연구자권익보호위원회의 검토 결과를 고려하여 최종 처분의 종류와 수준이 결정된다. 환수 처분 취소 성공 사례 분석. 연구개발 결과 불량 관련 취소 사례. 한 대학교 교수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로부터 연구결과 불량을 이유로 1억 4,400만 원의 연구비 환수와 3년간의 참여 제한 처분을 받았으나 법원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처분을 취소했다. 평가 시점과 처분 시점 사이의 성과 미고려. 연구개발의 평가 시점과 처분 시점 사이에 현출된 성과를 고려하지 않은 것은 부당하다고 판단했다. 극히 불량의 기준 미충족. 연구 결과가 다소 불량할 수 있으나 극히 불량한 것은 아니라고 판시하여 법적 요건을 충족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비례원칙 위배에 따른 취소 사례. IT 분야 중소기업이 정부 R&D 과제에서 출연금 전액 환수와 수년간의 참여 제한 처분을 받았으나 항소심에서 다음과 같은 논리로 승소했다. 비례원칙 위배, 전액 환수와 참여 제한이 기업 존속을 불가능하게 하는 수준으로 과잉 처분에 해당한다고 인정받았다. 재량권 남용, 복수과제에 대한 기간 단순 합산이 재량권 남용에 해당한다고 판단받았다. 실질적 성과 고려, 1심에서 놓친 과제별 성과자료와 기술적 관점의 설명을 항소심에서 보완하여 처분의 과잉성을 입증했다. 환수처분 취소의 법적 쟁점. 재량권 일탈 및 남용. 환수처분에 관한 판례들은 행정청이 환수 여부 및 환수금액을 결정함에 있어 재량권을 가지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 재량권의 일탈 남용으로 위법하다고 보고 있다. 사실 오인, 객관적 사실관계를 잘못 인정하여 처분을 내린 경우. 비례원칙 위배, 위반 행위의 경중에 비해 지나치게 과도한 제재를 가한 경우. 평등원칙 위배, 유사한 사례에 비해 현저히 다른 수준의 제재를 가한 경우. 환수처분의 취소 범위. 법원이 환수처분에서 재량권 일탈 남용을 인정하는 경우 적정하다고 인정되는 부분을 초과한 부분만을 취소할 수 없고 환수처분 전부를 취소해야 한다. 이는 환수 여부 및 환수금액이 행정청의 재량에 속하는 사항이므로 법원은 재량권의 일탈, 남용 여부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연구 책임자의 원고 적격. 최근 대법원 판결은 환수처분의 직접적 상대방이 아닌 연구 책임자에게도 처분 취소 소송의 원고 적격을 인정했다.
이는 다음과 같은 이유에 기반한다. 실질적 이해관계, 연구개발의 실질적 수행주체인 연구팀의 협약으로 인한 이해관계가 귀속된다. 처분 사유의 직접성, 환수처분의 처분 사유가 연구 책임자에게서 비롯되어 실질적 당사자의 지위에 있다. 구상청구 위험, 향후 산학협력단의 구상청구에 대한 효과적 방어의 필요성이 있다. 비례원칙 적용 기준. 15년 참여 제한 처분 취소 사례. 한 연구 책임자가 학생연구원 인건비 공동관리계좌 사용을 이유로 15년간의 참여 제한 처분을 받았으나 법원은 비례원칙 위배를 이유로 처분을 취소했다. 주요 판단 기준은 실제 관여도 고려, 실제로 연구 책임자가 관여한 정도와 인건비가 용도 외로 사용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했다. 기간 합산의 부당성, 각 과제별로 상한 5년씩 총 15년의 처분이 비례원칙에 반한다고 판단했다. 처분 사유의 경중, 공동관리계좌 사용이라는 처분 사유의 경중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 전액 환수 처분의 비례성 심사. 환수 처분의 비례성을 판단할 때 법원은 다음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 위반 행위의 성격, 사적 유용 목적인지, 연구개발 관련 목적인지 여부, 연구개발 과제의 성공 여부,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는지 여부, 부정사용 금액과 환수금액의 비례성, 실제 부정사용 금액 대비 환수금액의 적정성, 대응 전략 및 실무상 유의사항, 재검토 요청 단계에서의 전략. 재검토 요청은 행정소송에 앞서 처분을 시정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이므로 다음과 같은 전략이 필요하다. 구체적 사실관계 분석, 제재 처분의 사유가 된 사실관계를 정확히 분석하여 반박 논리를 구성해야 한다. 유리한 증거 확보, 처분의 부당성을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 증거자료를 체계적으로 수집해야 한다. 법적 근거 제시, 관련 법령의 해석과 유사 판례를 통해 처분의 위법성을 법적으로 뒷받침해야 한다. 행정소송에서의 승소 전략. 행정소송에서는 다음과 같은 논리 구성이 효과적이다. 재량권 일탈 남용 입증, 처분이 사실을 오인하거나 비례 평등 원칙에 위배됨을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한다. 실질적 피해 강조, 특히 중소기업의 경우 환수 처분이 기업 존속에 미치는 치명적 영향을 부각시켜야 한다. 성과 중심의 논리, 연구개발 과제의 실질적 성과와 기여도를 객관적 자료로 제시해야 한다. 전문가 조력의 중요성. 국가 연구개발사업 환수 처분 취소는 높은 전문성이 요구되는 영역으로 법률 전문가와 기술 전문가의 협력이 필수적이다. 특히 다음과 같은 측면에서 전문가 조력이 중요하다. 법리적 쟁점 분석, 관련 법령과 판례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합법적 논리 구성, 기술적 증거 제시, 연구개발 과제의 기술적 성과와 의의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 작성, 절차적 적법성 확보, 재검토 요청부터 행정소송까지 각 단계별 절차적 요건을 완벽히 충족. 정부 R&D 지원사업 환수 처분 취소는 연구개발기관과 연구자에게 주어진 중요한 권리구제 수단이다. 재검토 요청부터 행정소송까지의 체계적 대응을 통해 부당한 처분을 시정받을 수 있으며 특히 비례원칙과 재량권 남용 논리를 중심으로 한 전략적 접근이 성공의 핵심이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